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제사건 심령파일의 수인별곡입니다. 미제사건 심령파일을 진행함에 있어 여러분들에게 한 말씀 드리자면, 미제사건 심령파일의 수인별곡이 영안으로 들여다보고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사건의 힌트는 과학적으로 입증할 수 없음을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심령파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건은 미제사건 심령파일 포항간호사 실종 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관심 가져주시고요. 얼마 되지 않은 사건입니다. 꼭 이분이 어, 무사 귀환하시도록 축수 발언드립니다. 이 사건은 언제 일어난 사건이냐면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칠일 경북 포항시 남구에서 대형병원 간호사로 근무하던 당시 나이 윤종욱, 현재 나이는 스물아홉이겠네요. 음, 윤종욱이라는 분이 실종된 사건인데요. 이분이 어, 기숙사에서 거주를 했었는데 야간 나이트 근무를 가야 되는데 야간 나이트 근무를 하루 무단으로 결근을 하신 거야. 안 나갔어. 그리고 그 다음날 기숙사를 빠져나가는 게 씨씨티비에 찍힌 그분의 마지막 동선 파악할 수 있는 모습이에요. 기숙사를 나가는 모습만 씨씨티비에서 마지막으로 목격이 됐어요. 자, 그로부터 삼 일 동안이나 연락이 없으니까 이 친구들이, 이분의 친구들이 이거는 가출이 아니라 실종 아니냐. 그래서 실종 신고를 친구들이 하고 시-, 친구들이 탐문을 하고 찾아다니기 시작한 게 사건의 시발점이 확대돼요. 그래서, 어, 친구들에 의해서 실종으로, 어, 사실 확인이 되고요. 어, 당시에 포스텍이라는 기주, 기지국하고 그 다음에 이 사라진 윤 씨가 있던 기숙사하고 이 근방 거리가 이 킬로미터래요. 그런데 실종되고 나서도 삼 일 동안은 휴대폰이 켜, 켜져 있었대요. 근데 안타까운 게 이제 기지국의 역할이 그거잖아. 몇 킬로 전방 안에 이 몇 킬로 전방 기지국 안에 있는 거는 확인할 수 있어도 딱 집어서 이게 어디다라고 집어낼 수가 없잖아요. 그런 상태였대요. 그래서 사흘간 움직이지 않은 채 핸드폰이 켜져 있다가 뭐 배터리가 나가서 끈 건지 인위적으로 끈 건지 해서 휴대폰이 꺼졌대요.
어, 당시 경찰은 윤 씨의 통화 기록을 조사하였는데 어, 마지막으로 통화한 분이 친구 A씨라는 분하고 통화를 했는데 경찰에서 어, 무슨 내용으로 언제 통화를 했느냐라고 이분에게 어, 이제 참고인 신분으로 조서를 조, 신문을 했는데 어, 아이러니컬하게도 이 친구 A라는 분이 저는 윤 씨와 통화한 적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통신 기록에는 떠, 떠 있는 사실인데 본인이 저는 통화를 한 적이 없어요. 기억나지 않아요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많은 분들이 이 친구 A씨를 의심을 했고 그로 인해서 이 친구 A씨는 어, 많이 괴롭다라는 심경을 토로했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음, 이 친구 A씨는 정말 이 사건과 관련이 없는 건지, 이분은 어디로 사라진 건지 알아봐야 되겠는데요. 이거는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심령 파일을 열기 전에, 심령 파일로 넘어가기 전에 제 개인의 생각을 음, 한번 사건을 이제 훑어보면서 포항이, 포항, 마산, 뭐 울진 이쪽이 지금 한 건 십 년 정도 됐을 건데 한번 시사 채널에 나온 적이 있어요. 그 배 타러 가겠다고 직업 소개서를 찾아간 사람들이 인신매매로 넘겨져서 배에서 어, 육지로 돌아오지 못하는 사건이 비일비재했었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 어, 티비를 통해서. 그래서 혹시 그런 종류의 희생을 당하신 건 아닌가라는 제 개인적인 추측이 있었어요. 그러나 제일 중요한 거는 들여다봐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추측은 한번 해봤어요. 추측은 해봤는데 들여다봐야 알 수 있는 거고, 뭐 이분이 마음 먹고 잠적을 한 건지, 뭐 여, 여러 가능성을 열어놓고 생각은 한번 제가 쭉 해봤는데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답이 안 나와서 결국은 들여다봐야 되는데 방송 전에 제가 몰래 혼자 들여다보는 법은 없습니다. 항상 사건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요 자리에 앉아서만 들여다봐요. 이 시간 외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방송 없는 날 들여다볼 일도 없어요. 안 들여다봐요. 즉석에서 들여다보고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 사건에 대해서 어, 관심 가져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어르신들의 원력을 빌어서 통신을 할 건데, 어, 방울소리가 소음으로 들리실 수 있는 분들은 잠시 어, 볼륨을 줄이시던가 끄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미제사건 심령파일 현재 이십구 세의 나이를 어, 먹은 윤종욱 씨, 아직은 실종자입니다. 이분이 살았는지 죽었는지, 살았다면 어디에, 죽었다면 그 역시 어디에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아하. 아, 이분이 산에, 산에 있는 게 보여요. 이분이 산에 있는 게 보여요. 그러니까 어, 산에 있는 게 보이는데 이렇게 흙 속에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여요. 근데 어, 그 산을 혼자 간 게 아니고 어, 제삼의 인물이 동행을 한 게 보여요. 어, 점퍼 같은 거를 입었는데 어, 투톤이 나는 점퍼를 입고 어, 어깨가 굉장히 다부진 체격을 가진 사람이 보여요. 어깨가 굉장히 다부진 사람인데 뒷모습이 보이는데 머리는 그렇게 짧지 않아요. 머리는 그렇게 짧지 않은데 투톤이 나는 점퍼를 어, 착용하고 그, 그 뭐지? 아웃도어 등산화 같은 거 그런 비슷한 신발을 신었어요. 그래서 이분이 흙 속에 누워 계시는 모습이 보여요. 어르신들 말씀으로는 음, 내 결과가 너무 좋지 않아서 음, 온갖 추측을 다 했는데 이분은 현재 땅 속에 있답니다. 땅 속에 죽었대요. 그러니까는 살아있지 않대요. 근데 어, 동행한 동행자가 있어. 함께 동행한 동행자가 있어요. 그분의 인상착의를 앞모습을 봤으면 좋겠는데 뒷모습을 봤어. 뒷모습을. 그리고 어, 젊어. 젊어. 젊고 어, 뒷모습을 보니까 이 설명하기가 난해하네. 젊어요. 머리가 까매. 젊어. 젊고 어, 뒤에 점퍼를 입었는데 뒤태에 점퍼가 투톤으로 이렇게 색 배열이 위에는 진한, 진한 색, 밑에는 밝은 색 이런 색으로 들어간 그런 점퍼 차림이에요. 점퍼 차림에 어, 바지 착용하고 등산화 같은 신발을 신은 게 보여요. 근데 음, 이게 모르는 사람이면, 모르는 사람이면 그런 상황에 이르를 때까지 동행하기는 쉽지 않은, 않은 일인데, 그렇다면 어, 면식이 있는, 안면이 있는, <coughs> 알고 있는, 알고 있는 사람과 동행을 했다는 결론에 도달할 수 있는데, 제가 여기서 더 깊은 내용은 뭐라고 얘기하기가 좀 힘들어요. 여기서 더 깊은 내용을 얘기하기는 힘든데, 아무튼 그런 차림새의 남자와 동행을 했고 마지막을 맞이했고 어, 묻혀 있어요. 근데 흙이 뭐 그렇게 깊이 묻어놓지도 않았어. 깊이 묻어놓지도 않았어. 그래서 아니, 근데 이분이 돌아가신 지역이 포항이 아닌 것 같아요. 돌아가신 그 현재 어, 좀 누워 계신 장소가 포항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어딘지는 모르겠어요. 어딘지는 모르겠으나 어, 산이 보였고, 그다음에 땅속에 누워 계신 모습이 보였고, 함께 동행한 사람의 모습이, 뒷모습이 그렇게 보였어요. 저는 솔직히 이런 답이 나올 줄은 모르고 인신매매가 되지 않았을까, 아니면 스스로 잠적을 탄 건 아닐까. 근데 잠적을 탔다고 보기에는 이분이 어, 생체 신호로 분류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뭐 핸드폰, 통장의 잔고, 뭐 씨씨티비, 어, 그때 당시에 엄청난 어, 엄청난 인력이 투입돼가지고 수색을 했는데도 못 찾은 거거든요. 포항 공대 쪽은 아니에요. 산이, 산이 제법 좀 깊어요. 그래서 음, 인신매매가 아닐까라는 저는 개인적인 생각을 했는데, 방울 드니까 할아버지가 어, 아니다, 생을 달리했다라는 답을 주시면서 이렇게 확 보여주시더라고. 보여주시는데 너무 좋지 않은 모습으로 누워 계시는 걸 봐서 좀 안타까웠어요. 안타깝고 어, 어떤 우연이라도 꼭 인연이 돼서 어, 이분이 발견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 사건은, 이 사건은 굉장히 동선을 조금 좁힐 수 있고, 어, 참고인 조사를 더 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왜냐하면 아는 사람과 동행을 했기 때문에 참고인 조사를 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는 사람, 누구라면 마음 편히 마음을 먹고 그분과 함께 동행을, 마지막 동행을 할 수 있었을까요? 누구라면. 여러분들이 어, 제 말을 되짚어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그 입장이라면 얼마만큼의 친밀도가 있으면 동행을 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사건은 내용의 결과가 무척 안타깝습니다. 안타깝고 참 오래전에 실종되셔도 살아있는 분도 있는데 하필이면 실종되신 지 오래되지도 않으신 분이 이렇게 참담한 답이 나오니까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제가 죄인 같아요. 그러나 어떤 우연이라도 그분에게 신의 한 줄기 같은 인연이 돼서 꼭 발견이 되시기를 정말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미제사건 심령파일의 저는 수인별곡이었습니다.